안녕하세요. 포트트릭입니다. 곧 연말을 앞두고 올해 마지막 대회였던 지파컵을 마친 골때녀는 이제 더욱 분위기가 뜨거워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이유는 이제는 골때녀 시청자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수밖에 없는 대대적인 프로그램 리부트 때문이죠. 그리고 다가오는 수요일에 방송될 골때녀 최초의 공개 오디션이 이 변화와 함께 진행될 예정인데요. 사실 골때녀 재정비에 대한 부분은 수개월 동안 이렇다 저렇다 소문만 무성할 뿐 좀 더 정확한 공지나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골때녀 팬분들 사이에서는 정말 궁금하면서 답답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골때녀 리부트에 대한 조금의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골때리는그녀들 소식을 다루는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일요일에 선공개 영상으로 첫 번째 변화의 시작에 대한 내용을 다루었는데요. 약 4분 30초 정도 되는 짧은 영상이었는데 거의 절반 이상은 자동차 홍보에 관한 내용이어서 정말로 짧은 영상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자동차 브랜드가 프로그램 스폰서로 참여한 것 같은데 이건 어쩔 수가 없겠네요. 영상에는 이번 컵 대회에서 우승한 백지훈 감독과 불나비의 주축 멤버인 이승현과 강보람이 등장했습니다. 이들이 도착한 곳은 한 풋살장이었는데요. 하지만 이곳에는 이미 다른 선수들이 이미 도착해 있었죠. 바로 탑걸의 선수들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팬분들은 딱 감이 오셨겠죠. 와, 다음 시즌에는 이 선수들이 함께 같은 팀이 되는구나라고요. 먼저 도착해 있는 탑걸 선수들에는 공격수인 이유정과 다영, 주전 수비수인 체리나와 유빈이 있었고 골키퍼인 이채연까지 있었는데요. 여기서 두 가지 물음표가 돌았습니다. 한 가지는 탑걸의 멤버 전원이 있었지만 단 한 명의 선수만이 보이지가 않았죠. 그 멤버는 바로 김보경이었습니다. 김보경은 희망이로 불리우며 탑걸의 에이스로 줄곧 활약해왔는데요. 지파컵 때 팀 마지막 경기에서는 수비를 하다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을 당하며 아쉬운 모습으로 대회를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물론 그 이유 때문은 아니겠지만 딱 한 명 김보경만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시다시피 탑걸팀은 걸그룹 출신 멤버를 연고로 하고 있죠. 그런데 김보경은 발라드 가수입니다. 체리나, 유빈, 이채연 등 그룹 출신의 댄스를 위주로 하는 컨셉하고는 조금 달랐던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탑걸이 골때녀 팀들 중 가장 정체성이 좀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었죠. 때문에 차기 시즌에는 이런 팀 컨셉을 좀 더 명확히 하고 제대로 잡기 위한 움직임이지 않았을까 추측할 수 있습니다. 사실 골때녀 재정비에 대한 공지 이후 절대 선수를 마구잡이로 섞어서 팀의 정체성을 깨트리는 일은 없어야 한다며 많은 시청자분들이 우려를 나타낸 게 사실이었는데요. 골때녀가 진행되며 선수들이 들어오고 나가면서 급하게 선수들을 팀에다가 맞추다 보니 조금 애매한 상황도 많았던 게 사실입니다. 근데 이렇게 다시 재정비를 통해 팀 컨셉을 명확하게 하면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은데요. 결국 체리나, 유빈, 이채연, 이유정, 다영 이 다섯 멤버의 강보람과 이승현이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멤버 구성을 살펴보면 이유정과 강보람, 이승현은 걸그룹은 아니죠. 전부 댄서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 탑걸의 정체성은 걸그룹과 댄서 연합으로 잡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유정은 원밀리언 소속의 댄서이고 이승현 또한 원밀리언 소속 크루이죠. 강보람은 댄스 스포츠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입니다. 비록 한 가지 컨셉은 아니지만 기존 선수들에 맞춰 걸그룹과 댄스라는 두 가지 컨셉으로 명확히 맞춘 건 괜찮아 보입니다. 무엇보다 탑걸은 좋은 성적을 냈었던 시즌도 있었지만 골때녀에서는 전통적으로 강팀으로 분류되기는 힘들었죠. 하지만 공수에 걸쳐 재능을 겸비한 이승현과 지난 시즌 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했던 강보람이 합류했다면 이건 정말 기대가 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김보경이 보이지 않는다는 물음표와 함께 든 두 번째 물음표는 이렇게 되면 팀 엔트리가 총 7명이 된다는 사실이었는데요. 여기서 하차하는 멤버가 생기지 않는 이상 탑걸 무브먼트라는 이 팀은 7명이서 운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예상은 다음 시즌부터는 선발 출장 선수는 기존 필드 플레이어 4명, 골키퍼 1명, 이렇게 총 5명에서 필드 플레이어를 1명 늘린 6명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우리는 이미 보았죠. 지난 10월 방송되었던 골때녀 멤버들의 K리그 퀸컵 참가 대회에서는 출전 인원이 5명이 아닌 6명이었죠. 기존 골때녀와 다른 조건이었지만 오히려 패스플레이도 많아졌고 좀 더 긍정적인 평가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 때문에 골때녀도 선수를 1명 더 늘려서 6명이서 하자는 시청자분들의 의견도 상당히 많이 나왔었는데요. 선수 수급만 잘 된다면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재미도 있고 경기력에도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었죠. 근데 현재까지의 상황으로만 보면 그렇게 될 확률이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설마 후보를 2명 두고 필드를 5명 그대로 쓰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물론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이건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바로 오늘 골때녀 리부트에 앞서 재정비가 된 첫 번째 팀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팀명은 탑걸로 할지 좀 길긴 하지만 탑걸 무브먼트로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감독은 집합컵 대회 우승을 한 백지훈이 맡게 되었고요. 영상 앞부분에 파란색 패딩을 지급받고 입은 것으로 보아 팀 유니폼과 메인 컬러도 블루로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팀이 창단이 되는 만큼 팀 로고도 변화가 있고 유니폼 등에도 다 바뀔 것으로 보이네요. 멤버는 채리나, 유빈, 이채연, 이유정, 다영, 강보람, 이승현 7명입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5명이 아닌 6명으로 팀 선발 명단을 구성해본다면요. 일단 골키퍼에는 이채연, 왼쪽 수비수에는 유빈, 오른쪽 수비에 채리나, 왼쪽 미드필더에 강보람, 오른쪽 미드필더에 이승현, 전방에 이유정, 이렇게 둘둘 하나 포메이션으로 한다면 저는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딱 봐도 무게감도 있고 멤버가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김보경의 공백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수비 진영에 유빈과 채리나, 이승현 이렇게 단단하게 구축이 가능하고 전방에 발빠른 이유정과 가공할 만한 득점력을 가진 강보람이 있다면 상대팀은 긴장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일단 탑걸이 이렇게 팀 구성이 맞춰졌다면 이제는 다른 팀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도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이 팀에 포함되지 못한 김보경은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는 아마도 발라드 가수인 만큼 딱 한 팀이 떠오르네요. 바로 발라드림인데요. 패스와 기술 축구를 구사하는 발라드림에게 사실 김보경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입니다. 기존 발라드림에 김보경까지 합류한다면 와, 이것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한 점은 이렇게 팀당 한 명씩 선수가 더 늘어나게 된다면 그럼 기존 팀 수를 줄인다는 이야기일까요? 이제 곧 골때녀 오디션을 통해 새로운 선수를 뽑게 되는데 이 오디션이 팀당 늘어나는 한 명의 선수를 더 뽑기 위한 과정인지 아니면 재정비를 하며 떠나는 선수들을 대체하기 위한 건지는 아직 정보가 없어서 수요일 방송분을 통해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주축 멤버였던 강보람과 이승현을 내보낸 불나비는 과연 팀이 어떻게 될지 의문이네요. 사실 팀의 정체성이 너무 자주 바뀌어서 이제는 끼워 맞출 컨셉도 없을 것 같긴 한데 현재 불나비 팀의 컨셉이 댄서 팀이었는데 탑걸이 댄서 컨셉으로 가서 이것도 불가능해졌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골때녀 원년팀이니만큼 박선영을 다시 복귀시켜서 불사조같이 레전드 선수들 위주로 넣는 것도 어떨까 싶긴 한데 앞으로 다른 팀들은 과연 어떤 주제로 팀을 구성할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골때녀 팀들 간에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가장 기대되는 팀은 국대 패밀리이긴 한데요. 이 팀의 과연 오디션에 나왔던 레슬링 국대 출신 장은실이 합류를 하게 될지, 만약 그렇다면 정말 밸런스 붕괴 수준으로 강해질 것 같긴 한데 말이죠. 그리고 박하얀과 김민지의 거취도 아직 분명하진 않아서 다음 시즌에 합류를 할지 아니면 빠질지에 대해서도 국대 팸에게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아무튼 골때녀는 5년째 방송 중이니만큼 이제는 너무 익숙해져 버려서 조금은 뻔하거나 지루하게 느껴졌던 부분도 분명히 존재를 했었는데요. 골때녀 재정비를 두고 이런저런 말들이 참 많았지만 어쨌든 이런 식의 변화를 두는 것에 대해 제작진에게 박수를 보낼 만합니다. 앞으로 새로운 팀 컬러의 6인제 축구를 볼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다음 시즌이 정말 기대가 되는 것 같은데요. 좀 더 바램을 가져본다면 이참에 골때녀 경기장도 조금 더 크게 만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바램입니다. 새롭게 변화된 탑걸 팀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과 또 다른 팀 및 선수들의 구성에 대해서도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저도 새로운 소식이 들리는 대로 바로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